Fx랑 gx가 1,4 만납니다. 그 말은 f1은 3이에요. 성립하지? 그 다음에 g의 1도 3이다. 이 말인 거잖아. 맞습니까?
네.
그럼 역함수면 얘가 f 역함수인데 역함수 넘겨서 적으면 얘는 뭐하고 같은 말이야? F3은 1이에요. 잖아. 맞죠?
네.
그럼 여기 대입하고 여기 대입해보면 f1은 3이에요. 3은 루트 x에 1 대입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1 넘기고 넘기고 제곱하면 a 더하기 b는
4.
그 다음 f3은 1이에요. 1은 루트에 3a 더하기 b 더하기 1. 얘 1 없애고 생각하면 얘가 0 돼야 된다는 소리지. 그러면 3a 더하기 b는 0. B 대신에 마이너스 3a 대입하면 마이너스 2a는 4니까 a는 마이너스 2, b는 6.
마이너스 2.
맞죠? 그러면 fx는 마이너스 2x에 더하기 6 더하기 1. g의 5를 물어봤네.
는 5.
그건 fx 값이겠. 아, 맞네. 그러면 g의 5가 우리의 답인데 얘를 t라고 하면 ft가 5가 되면 되지. F의 함수값이 5가 되면 되니까 5가 되는 게 뭔가 물어보면 넘기면 4 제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2x 더하기 6은 16 빼면 10 나누니까 x가 마이너스 5인데 이 마이너스 5가 t죠.
1번.
T가 답인 거고.
음.